얼마 전에 샤오미 미워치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미밴드랑은 워낙 다른 제품이기도 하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가 많아서 제가 한 달 동안 사용을 해봤거든요. 이제부터 저의 솔직한 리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쿠팡에서 십삼만 구천팔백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애플워치가 가장 낮은 가격대가 애플워치 에스이가 삼십만 원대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럼 생각해보면 거의 반값이네요. 가격적으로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색상은 베이지, 네이비 블루, 블랙 세 가지 색상이 나와 있는데 저는 블랙 색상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렇게 열어보면 처음에 제가 딱 봤을 때 갤럭시 워치 쓰리랑 굉장히 흡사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마도 이 앞쪽에 큰 디스플레이가 비슷한 느낌을 주지 않았나 싶은데요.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이 스트랩 부분이 굉장히 촘촘하게 조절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됐더라고요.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징그럽고 안 예쁠 수는 있는데 손목이 얇거나 굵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실제로 착용을 했을 때도 워낙 제가 손목이 얇은 편이어서 일반적인 시계를 착용했을 때도 구멍을 두 개 정도는 뚫어야 했었거든요. 근데 미워치는 이렇게 구멍이 오히려 두 개가 더 남더라고요. 그래서 내 손목에 맞춰서 착용하기 굉장히 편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샤오미 미워치는 일 점 삼구 인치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확확실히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해서 그런지 몰라도 선명하고 깨끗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화면 자체도 크게 나오다 보니까 터치감도 굉장히 시원시원했던 것 같고요. 여기에서 어플을 통해서 또 다운을 받으면 워치페이스가 백 종까지 지원이 되거든요. 저는 이게 바꾸는 재미가 굉장히 솔솔하더라고요. 그래서 바꿀 때마다 조금 새로운 시계를 차는 느낌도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게 좀 처음에는 많이 바꾸다가 한번 또 바꾸면 나중에는 안 바꾸게 되더라고요. 다만 이 디스플레이가 좀 크게 나온 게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게 시계를 잘 착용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이 착용감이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뭐 실제로 착용하면서 불편하다고 생각이 잘 안 들었는데 이 무게가 삼십이 점 오 그램 정도 돼요. 이게 비교를 해보면 립스틱 하나의 무게랑 비슷해요. 그래서 가볍기도 하고 잘 때만 조금 거슬리는 정도였는데 처음 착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걸리적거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요 기능은 뭐 심박수 측정, 지피에스, 고도 측정, 거기다가 운동 기능은 기본적으로 뭐 달리기, 걷기, 사이클뿐만 아니라 심지어 줌바 댄스까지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걸 총 보니까 백십칠 종까지 넉넉히 들어가 있어서 전 놀랬고요. 모기압 방수 기능까지 지원이 됩니다. 웬만한 스마트워치에 있을 만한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에이오디 기능을 끄면 노크온 기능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사실 저는 에이오디 기능을 그렇게 애용하지도 않고 배터리 때문에 에이오디 기능을 켜놓지 않았거든요. 그랬더니 노크온 기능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요. 그리고 통화나 문자는 알림만 가능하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근데 사실 뭐 통화를 이렇게 하고 통화를 오래 할 것도 아니고 항상 핸드폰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통화 알림 기능만으로도 충분히 사용했습니다. 네, 제가 제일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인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사백사십 밀리암페어. 이게 한 번 충전하면 최대 십육 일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에이오디 기능을 켜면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저는 배터리를 좀 더 길게 쓰고 싶어서 에이오디 기능을 끄고 사용을 했더니 정말 넉넉하게 한 달에 두 번 정도 배터리를 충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충전 자석이 잘 안 붙더라 이런 말들이 있는데 저는 뭐 잘 붙어서 불편함 없이 잘 사용을 했습니다. 바쁘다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배터리 용량 넉넉한 이런 제품만큼 좋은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가성비가 너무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가성비를 떠나서 그냥 좋았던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자그마한 단점들은 있겠지만 디스플레이 좋고 기능 넉넉하고 배터리 넉넉하고 이런 장점들이 그 조그마한 단점들을 다 커버해주는 느낌? 브랜드를 중요하게 여기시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샤오미의 미워치 진짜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테크룸이었습니다.